우리가 오늘 한글로 성경을 읽고 묵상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언어로 주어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의 길을 걸을 수 있었을까요? 성경 번역의 역사는 곧 하나님께서 언어의 장벽을 넘어 자신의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신 구원의 역사입니다. 위클리프가 위험을 무릅쓰고 라틴어 성경을 영어로 번역했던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이의 것이어야 한다는 확신이었습니다. 그의 헌신은 언어를 바꾼 사건을 넘어 말씀을 백성에게 돌려주는 영적 개혁이었습니다. 정경의 확정 역시 인간이 성경을 만든 일이 아니라 이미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의 권위를 교회가 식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신약 이십칠 권은 교회의 판단으로 권위를 얻은 것이 아닙니다. 본래부터 진리의 권위를 지닌 하나님의 말씀이었기에 교회가 이를 인정한 것입니다. 말씀은 인간의 의지나 판단에 종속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직접 지키시고 보존하신 계시의 선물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시편의 고백처럼 성경은 시대와 국가, 언어의 벽을 넘어 오늘 우리의 영혼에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성경을 펼치는 그 순간 뒤에는 순교자의 피, 무명의 성도들의 눈물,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한 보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순한 문자나 사상의 기록이 아니라 우리를 깨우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숨결인 것입니다. 말씀을 펼치는 순간 우리는 과거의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서게 됩니다. 말씀은 언어의 한계를 넘어 우리 영혼 깊은 곳을 비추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 앞에서 우리는 변화되고 다시 세상 속으로 그 빛을 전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언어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길을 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내 삶을 새롭게 하는 생명의 빛이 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날마다 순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